뿡, 뽀, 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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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. 이거를 inst를 내가 하면서 할 줄은 진짜 생각도 못했다.
그게 여기 와주신 분들에 대한 우리의 그, 그걸 말씀드린 거죠.
네. 그렇죠.
아,
그리고 혹시 저희 그 선공개된 Do What I Want라는 노래 아시나요?
그러면 저희 어, 아 여러분 그 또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몬스타엑스의 Do What I Want라는 곡이 이번에 새로 선공개가 됐는데 어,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가 그 사비 부분을 좀 네네.
이절 사비 부분? Challenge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뭐 바로 입으로 한번 불러볼게요.
네네네.
I got you got me hot up on stage, telling me 오늘 밤새 wow.
Damn, do what I do what I want.
Do what I do what I want.
Damn, do what I do what I want.
Do what I 아 이거 아니구나.
Damn, do what I do what I want.
Do what I do what I want.
Damn, do what I do what I want.
Do what I do what I want.
Want 이라는 노래인데 아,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아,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네, 구월 일일 컴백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는 마지막 곡, 네, 저희 단체곡인데 마지막 곡 신나게 즐겨주시고.
네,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이 다 같이 뛰어주셔야 돼요. 어, 많이 지치고 힘드시겠지만 <laughs> 공연은 마지막이니까 또 마지막까지 불사지르고 가야 오늘 밤 푹 주무시겠죠? 네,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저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We are here now. We about to start. Here we go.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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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 bring the fire, fire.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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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 bring the fire, fire.
You got answers, I got questions. We got started, get in action. I show you real, it ain't fiction. Baby, focus on me like a meditation. My daddy we say yeah, yeah, yeah. 우리는 나도 크게, yeah, yeah. 우산 따윈 갖다 버려, make the rhythm, bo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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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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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.
지금도 안 보이고 오늘은 부기 간절한 feeling. 운동화 이 젖지 전부 젖어도 돼. 머리 위 온통 네 맘은 괜찮아. 자꾸 넘치도록 falling. 몸을 막 falling. 더 일어나게 눌러 날 기다해. 저 비를 내려
Pick up the phone, pick, pick up the phone. 이 전화번호 누르고 전화를 걸어. We have to go, yes we have to go. 내 두 손 꼭 잡고 어디든 we have to go, go. 오늘 내게 집중 ho, ho. 이보 떨어진 이 포커스. 재미없는 의미 없는 지루하던 필요 없어. 너만 있다면.
아,
아니 아니 아, 여러분, 뭐, 나 얼굴 지금 괜찮아.
어, 섹시해, 섹시해.
아니, 여러분, 처음부터 섹시한 척 하지 말고 이런 거 할 걸 그랬어요.
그러게, 아.
어때요, 여러분? 한 번 더 즐겨볼까요? 근데 한 번 더 즐기기엔 여러분들이 목소리가 조금, 조금 많이 다운이 돼 있는 것 같긴 한데,
한 번 더 즐겨볼까요? 바로 주세요.
그러면 이번에 정말 마지막인 것처럼 여러분들도 뛰어놀아 주셔야 됩니다.
네. 아, 안 되겠네. 왜 노래 안 나오지? 감사합니다.
아, 어휴. 아, 아, 여러분. 오늘, 아이고. 아, 오늘. 아?
<clears throat>
아, 네. 아, 저희가 이제 저희 여기 마감을 해야 돼요. 그래가지고 지금 예,
네. 아,
그렇습니다.
아,
아무튼 네.
저희가 제 맘 같아서는 한 번 더 놀고 싶.
네, 오늘 뭐 일단 너무 저희 아 재밌게 즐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또 다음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또 셔누 형원으로 인사드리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오늘 아쉽죠? 아, 저도 너무 아쉬운데 아, 자 그러면 그 여기 그 검은색 모자 쓰신 형님이 한 번 더 원하시면 자 마지막 한번 가볼까요? 여러분 대신 정말 마지막이에요. 대신 알겠죠? 다 뛰어야 돼요.
물 마실래?
물 받고 싶어요?
네. 음악 주세요. 아, 안 되나 보다. 아.
아, 아, 포, 포구, 파, 포구, 포구 주신, 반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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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, 그렇게.
다 쏟아봐봐. 더 퍼부어봐. 다 쏟아봐봐. 더 퍼부어봐.
감사합니다.
I was a ghost, I was alone.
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셔누 형원!
Given the ground, I didn't know
고생 많으셨습니다. 카스쿨 페스티벌!